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의 황지영입니다. 건조하고 일교차가 심해지는 요즘 같은 날씨에는 감기가 기승을 부립니다. 이런 환절기에는 특히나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하는데요. 특히나 목감기나 기관지염 같은 호흡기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집에서도 간단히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환절기에 목에 좋은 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라지는 목 부위의 염증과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뛰어나고 기관지의 수분을 보충해주는 효능도 있는데요. 도라지의 쌉쌀한 맛을 내는 플라티코신이라는 사포닌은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촉진시켜 가래를 삭이고 기침을 멎게 해줍니다. 따라서 천식이나 목감기로 기침이 심하고 인후통이 있을 때는 도라지로 차를 끓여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도라지는 깨끗이 씻은 후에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일주일 정도 말려줍니다. 말린 도라지와 감초에 물을 넣고 끓이다가 불을 줄이고 40분 정도 더 끓여주면 완성됩니다. 또한 감기에 유난히 자주 걸리는 사람이나 만성 기침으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는 호두가 들어간 오과차가 좋은데요. 오과차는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기관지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과차를 만들려면 은행, 호두, 대추, 생강톨, 속껍질채 있는 생밤을 준비해서 깨끗이 씻은 후에 4리터 정도의 물을 넣고 1시간 정도 끓여서 그 양이 반으로 줄어들면 건더기는 버리고 물을 드시면 되는데요. 기호에 따라서 꿀을 타서 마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팥뿌리는 한방에서 총백이라고 합니다. 가벼운 발한작용이 있어서 땀을 내주고 기침, 가래를 삭혀주는 효능이 있는데요. 또한 팥뿌리에는 미생물에 대한 향균 작용도 있어 평소 팥뿌리 차를 자주 마시면 감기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팥뿌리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흙을 제거한 다음에 물을 넣고 끓이면 맛이 약해져서 아이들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귤을 껍질채 말린 것을 끓인 진피차는 가래를 없애고 기침을 멎게 해줍니다. 잡은 감기에 좋은 진피차는 비타민C와 구연산이 풍부해서 피로 해소와 감기 예방에 좋은데요. 특별히 쓴맛이나 매운맛이 없기 때문에 가족 모두가 가볍게 마시기 좋은 차입니다. 요즘 일교차가 15도, 많게는 20도나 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스한 봄 기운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 되는 것 아시죠? 오늘 소개해드린 기관지에 좋은 차 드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K웨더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